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방금 배승희 변호사 말씀에 따르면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황교안 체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의 박근혜 대통령이 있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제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우리가 한마디로 표현하면 권력지향적 공안검사 출신이잖아요.
예. 예.
이게 문제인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야당이 그렇죠.
결국 권력의 정점까지 갔어요.
그게 여러 가지 사건, 예를 들면 2005년 삼성 그 검사 떡값 사건도 노회찬 지금 의원이 그걸 폭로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본질은 얘기하지 않고 뭐 통신비밀보호법 그걸 걸어가지고 증거로 안 받아들였죠.
10여 년 동안 잠자고 있었던 법을 끄집어낸 거죠.
그렇죠. 법을 끄집어내서 그 법으로 노회찬 의원이 주장한 거를 완전히 덮어버리고 노회찬 의원을 도리어 처벌했어요.
그렇죠.
이게 의원직도 박탈됐죠.
결국 의원직도 박탈됐죠.
또 한 가지, 법무부 장관으로 재직할 당시에 국정원 여론조작 대선 관련 그 문제가 법무부 장관이 압력을 가했다는 여러 가지 정황 증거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해산도 그렇죠.
그리고 통합진보당 해산의 원고. 예.
거기도 그랬고 그런 어떤 전례가 있는 사람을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앉혀놓는 것이 야당이나 또 진보적 시민사회단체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거죠.
예.
저분이 과연 제대로 그러면 공정하게 직무를, 대통령의 직무를 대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의문이 생기는 것이고요. 또 지금까지 예를 들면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는 권한대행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제한적인 권한만 행사해야 되는 거예요. 국민이 직접 뽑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권한을 임명하고 본인이 할 수 없으니까 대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고건 전 총리가 했던 범위 내를 벗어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임명한 거죠.
그건 본인이 직접 대통령으로 국민들의 선택을 받는 사람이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임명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이미 탄핵으로 쫓겨난 상황이기 때문에 본인은 최대한 그냥 국정을 문제없이 운영하는 데만 가야지 그 이상의 어떤 행위를 한다고 하는 것은 국민의 반발을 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만약 그렇게 한다고 하면 야당이든 촛불이 그걸 용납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리고 지금 이제 배승희 변호사님 얘기했듯이 만약에 이게 길어지면요. 제가 볼 때 내일도 촛불 등장할 거고요. 앞으로 계속 촛불은 등장할 겁니다.
그렇죠.
하나만 얘기할 거예요. 하야해라 직접. 박근혜 대통령 물러나라 얘기할 거예요. 탄핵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의 이런 사태를 만들었고 또 앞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계속 헌재의 어떤 판결까지 기다리면서 버티고 있을 때 국정의 혼란 상황의 모든 책임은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한테 있는 거라고 주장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다고 하면 촛불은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즉각 하야하는 것을 요구할 것이고요.
예.
그랬을 때 박근혜 대통령이 계속 버티게 되면 그건 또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그렇다고 하면 황교안 총리가 권한대행으로서 뭐 대통령과 같은 권한을 행사하기에는 상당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보는 것이죠.
예. 예. 그런데
예.
지난 5주 동안 촛불 집회가 진행되면서 단 한 명의 연행자도 없었고 단 한 건의 물리적 충돌도 없었는데 방금 황교안 총리가 행자부 장관에게 전화해서 경찰 체제를 강화해라.
없었죠. 예. 강화해라. 예. 그런 얘기를 했었죠.
왜 강화를 시키죠?
그러니까요. 갑자기 그 얘기를 한 것도 의문스러워요. 물론 저걸 긍정적으로 보면 이제 사회가 혼란스럽지 않도록 해라.
예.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지만
그 5주 동안 연 인원 따지게 되면 500만이 넘게 나왔는데 그러다 혼란이 없는데 왜 느닷없이 혼란이 있을까요?
그렇죠. 나왔었죠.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두 가지 점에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집회를 염두에 두고 한 말인지 아니면 그냥 통상적으로 우리 사회에 탄핵 이후에 무슨 뭐 일반적인 생활에서의 어떤 범죄 행위를 좀 잘 단속해라 이런 의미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근데 만약에 앵커가 말씀하신 것처럼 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집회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그건 정말 잘못된 시각이죠. 아니 지금까지 여러 번의 뭐 수백만 명이 나와서 집회를 하는 과정인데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예.
그런데 만약에 경찰이 차벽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걸 막으려고 한다거나 이번 주부터 예를 들면 적극적으로 황교안 총리가 권한 대행을 행사해서 권한을 행사해서 경찰을 이용해서 집회를 시위를 막으려는 시도를 한다고 하면 그러면은 황교안 총리는 제가 볼 때 오래 못 버틸 겁니다.
물대포를 쏜다거나.
촛불이 그걸 용납하지 않을 것이고요.
예. 예.
국민이 요구하는 것은 지금 당장 박근혜와 박근혜가 임명한 모든 장관이 물러나기를 원하는 거예요. 물론 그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졌을 때 국정 운영이 안 되니까 국회에서 만들어낸 총리들, 제안한 총리가 임명될 때까지 잠시 그 자리를 앉아있는 건 용납할 수 있겠지만 본인이 계속 박근혜 대통령 헌재까지 가는 것까지 버티는 것을 국민이 제가 볼 때는 용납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황교안 총리가 권력 지향형, 그런 인물이다. 그렇다고 한다면 엄밀히 따지면 지금 그 촛불을 든 국민들의 민심과는 좀 거스를 수 있는 인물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거죠. 대통령이 탄핵됐어요. 그럼 대통령이 가장 신뢰하면서 임명한 사람도 결국은 같은 틀 안에 있으면서 탄핵이 돼야 되는데 그런 법적 구성 요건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물러나야 되는, 그리고 여야가 합의한 총리가 들어와서 이 정국을 수습하는, 이게 더 합리적인 경로 아닌가요?
네. 그래서 그 사실은 대통령이 자신이 자진 퇴임할 때 또 국회에서 그 총리를 추천해주면 자신이 받겠다라는 얘기를 처음에 했었죠.
예.
근데 야당에서 좀 반대를 하고 무조건 예, 그래서 탄핵해라 이렇게 되니까 탄핵이 되니까 이제 와서 다시 이제 야당 입장에서는 우리가 총리를 추천하겠다 좀 이런 입장이 돼버리긴 했는데요.
그때는 꼼수라고 봤던 거죠. 예.
사실 황교안 총리도 박 대통령의 신임을 받아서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런 표현이 그렇지만 한통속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예.
하나다 이렇게. 그리고 말
한통속이란 표현 적절한데요?
적절합니까?
예. 그거 좀 적절하지 않으면 이렇게 표현하시죠. 그 밥에 그 나물이다.
네, 하여튼 그분이 그러신 것 같은데 국민들이 보기에는 최소한.
예.
그래서 사실 자진 사퇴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국민들의 그 법감정, 우리가 가장 거스르기 힘든 국민 법감정에 맞지 않느냐라는 것인데 이 당사자가 그 직에 있으면 사실 이 직을 버린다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죠. 예.
굉장히. 또 황교안 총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가고 싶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사람이고요. 그 대통령에게 신임을 받기 위해서 그 좀 무리하게 어떤 보수층의 입장을 대변하기도 했었고, 그렇게 본다면 황교안 총리가 오히려 좀 더 그 국무회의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더 국정을 더 자신이 운영하고 싶다는 욕심을 보일 수도 있겠죠. 또 남자고 하니까.
예.
그래서 근데 그렇게 보면은 이제 촛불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문제점 뭐냐면 이러나 저러나 혼란이라는 거죠.
그렇죠.
사실 야당에서 총리를 먼저, 그 국민의당에서는 원래 선총리 후탄핵을 요구했었는데 그 좀 반발이 있다 보니까 일단 탄핵부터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차분하게 대응을 했더라면 좀 아쉽지만 이제라도.
예. 근데 지금 문제는 지금서부터죠. 이제 상황은 이제 벌어진 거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렇죠.
황교안 총리가 물러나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 그냥 그 직무대행 체제를 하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적극적 권한 행사 체제로 나가고 있어요.
네. 제가 갈 수 있죠. 네. 근데 저는 당장 대통령이 탄핵에 그 가결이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려오라고는 그 국가적인 안보 사태 때문에 힘들고 여야 그 야당에서 총리를 추천할 때까지는 최소한 기간을 두고 이렇게 좀 국정 운영하다가 그 국정 운영이라는 것이 어떤 적극적인 행보를 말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최소한의 것만 하면서.
최소한의 고건 총리와 같이 최소한의 것만 하면서 그 시기를 기다렸다가 본인이 좀 자진 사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합니다.
예. 지금 그 보면 대통령이 국무회의를 통해서 그 하는 말씀이 헌재 판결을 기다리겠다.
예. 예.
특검에 차분히 대응하겠다. 아직도 이 현실 인식이 좀 부족한 거 아닌가요?
안 되는 거죠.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본인은
그리고 황교안 그 총리는 7시에 국무회의를 소집해놨고,
하겠다고 그랬죠.
한쪽에서는 아직 물러난 거에 대해서 현실 인식이 없고, 또 황교안 총리는 아 이게 내가 무슨 권력을 잡은 거 아닌가라고 좀 착각하고 있는 것 같고, 둘이 싸우지 않을까요?
둘이 싸울 가능성은 제가 볼 때 좀 낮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황교안 총리가 뭐 배승희 변호사 잠깐 말씀하셨지만 적극적으로 권력을 행사하려는 시도를 할 가능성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죠.
이미 그렇게 보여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행동을 했을 때는 국민이나 아니면 촛불이 그걸 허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황교안 총리는 권한 대행이지 본인이 대통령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에서 권한을 대행하는 건데 그거는 관리형 총리에 머물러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정치적 행위를 하는 것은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국민이 정말 투표를 해서 당선된 사람이라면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궐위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걸 대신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지방 관리를 잘 하면 돼요.
예.
그리고 나서 여야가 합의해서 총리를 하나를 뽑으면 그 사람이 들어오면 자기는 사퇴하고 그게 본인이 해야 될 마지막 국민에 대한 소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국민들의 반발을 사지 않고.
직접적 권한 위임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하죠. 국민이 준 게 아니잖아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준 거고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한테 탄핵을 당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사실 얘기하면 지금 추미애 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내각에 대한 불신임도 거기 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탄핵했단 말은 대통령이 뽑아놓은 내각에 대해서도 불신임한 거예요.
그렇죠.
국민들 입장에서는.
모두 다 장관을 대통령이 임명했기 때문에.
그렇죠. 당연하죠. 자기 측근들로 앉혀놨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에 대한 반감이기 때문에 황교안 총리가 이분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국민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국민의 민심을 거스르는 행동을 하게 되면 본인도 탄핵의 대상이 될 수 있고 엄청난 반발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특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텐데요. 황교안 총리가 좀 적극적 권한 행사를 하는 것이 옳지 않다.
네.
그리고 엄밀하게 따지면 내각도 불신임을 당한 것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소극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접는 것이 맞다.
네.